2015년 1월에도 어김없이 표준 노트북에는 한성컴퓨터가 선정되었습니다. 표준 노트북에 유난히 자주 소개되는 것 같다고요? 그만큼 기능 좋고 디자인 좋고 올해도 자꾸 자꾸 표준 노트북에 등장할 것 같은 얘가 1월 표준 노트북 신나게 시작해볼까요? 2015년 1월 표준 노트북 한성컴퓨터 EX 보스몬스터 레벨 63E입니다. 통상 CPU에는 i 시리즈가 많이 사용되는데 이번에는 인텔 제온 231231V3라는 데스크탑 CPU가 장착된 제품입니다. 모바일 CPU 대비 성능이 좋아졌고 업그레이드에 용이한 제품입니다. 그래픽카드는 최신 엔비디아 GTX 970M 그래픽카드가 탑재되었습니다. 1TB의 넉넉한 HDD를 탑재하였고 8GB DDR3의 램과 더불어 RAID 시스템 지원으로 조금 더 빠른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 LCD는 슬림한 디자인에 IPS 광시야각 패널까지 갖춘 15.6형 FHD로 선명하고 정확한 화면을 나타냅니다. UHD를 지원하는 디스플레이 연결 포트가 있어 꿈의 해상도로 멀티미디어 감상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적은 힘으로 열기 쉽게 설계된 상판 디자인으로 한 손으로도 가볍게 상단 커버를 열 수 있도록 무게와 밸런스를 맞추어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세계적인 음향 전문 메이커 온쿄 스피커 고품격 사운드로 7.1채널 출력이 가능해 영화 감상이나 음악 감상 시 실감나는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키보드는 더욱 커지고 X구조로 안정적인 키감을 이용해 빠른 pointing이 가능해졌습니다. full color LED 백라이트에 오타를 감소시키는 chiclet 키보드 형식이 사용되었고 multi-key rollover를 지원하여 ghost key 현상을 없애 키 조합의 제한을 자유롭게 해주었습니다. 장시간 게임에 뜨거워진 노트북을 식혀주기 위해 두 개의 쿨러와 서로 공유하는 7개의 heat pipe를 통해서 노트북의 열을 빠르게 식혀주는 dual cooling 시스템까지 더해져 gaming 노트북으로는 안성맞춤입니다. 이외에도 HDMI, USB 3.0, eSATA USB 3.0 콤보, DP 포트와 전원이 꺼진 후에도 충전이 가능한 USB 3.0 포트를 지원합니다. 2015년 1월에도 표준 노트북에 이름 올린 스타트 좋은 한성컴퓨터처럼 여러분도 기분 좋고 느낌 좋은 2015년에 스타트 하실 수 있기를 빌게요. 지금까지 황희영이었고요. 이만 물러가 볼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